안녕하세요. 주식애소리의 애솔입니다. 네, 삼월 셋째 주 공구우먼과 일정이 겹치는 세아메카닉스의 영상을 준비해봤어요. 오늘부터 다음 주까지 실권주 두 개와 일반 공모주 두 개의 일정이 잡혀 있는데요. 경남제약의 실권주 청약 후에 그 환불금으로 세아메카닉스의 청약이 가능한 일정이니까 참고하시고요. 회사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기차, 수소차, 이차전지 이런 시장이 좋아하는 테마와 엮자면 엮을 수 있는 기업이거든요. 한번 보시죠. 네, 세아메카닉스는 알루미늄 다이캐스팅 전문 기업입니다. 조금 생소한 용어죠. 다이라고 부르는 금속 재질의 틀, 이걸 금형이라고 하는데요. 이 금형에다가 녹인 알루미늄을 주입하고요. 높은 압력을 가해서 그 금형의 형태와 똑같은 모양의 주물을 얻는 그런 주조법을 뜻합니다. 자, 알루미늄 다이캐스팅 기술의 장점이라고 하면 우선 철보다 친환경적이면서 가벼운 재료라서요. 앞으로 이 자동차 경량화, 요게 계속 추진이 되고 있잖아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주목을 받을 수가 있겠고요. 또 금형을 통해서 딱딱 찍어내기 때문에 치수의 정밀도도 높고 제품 표면이 매끄러워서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타 공법 대비해서 빠른 속도로 대량 생산이 가능해서 제품의 원가 절감 효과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세아메카닉스가 이 공법을 적용해서 어떤 제품들을 만들어내고 있는지 한번 볼게요. 먼저 전자 부문, 이게 그동안 회사가 가장 주력해왔던 분야거든요. 보면 대표적인 게 티비 스탠드와 월 마운트라는 게 있는데요. 티비 스탠드는 그림에서 알 수 있듯이 티비를 테이블이나 평평한 바닥면에 설치할 수 있도록 지지하는 제품이에요. 현재 엘지전자에 납품이 되고 있고요. 월 마운트는 벽걸이 티비나 벽 밀착형 티비에 필요한 부품이고요. 마찬가지로 엘지전자에 해당 부품이 공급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티비를 천장이나 벽에 거치하는 장치로는 독점 공급 중이래요. 엘지전자에. 예, 설계부터 제조까지 턴키 방식으로 다 담당을 하고 있고 신제품 출시 전에 같이 선행 개발을 먼저 진행, 뭐 특허권도 공동 출원 등록을 하고 있어서 수주 경쟁력은 높은 수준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엘지전자에 납품한다는 자체로 기술 경쟁력도 좀 입증이 된다고 볼 수 있겠고요. 이렇게 티비 관련 부품들을 위주로 했는데 점차 영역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차전지 부문이에요. 우선 엔드 플레이트, 가장 대표적인 부품인데요. 이차전지 배터리를 외부 환경으로부터 보호하는 커버 역할을 합니다. 주요 고객사는 엘지에너지솔루션이에요. 네, 그리고 이에스에스 부품은 아직은 시작 단계이기는 한데 가정용 에너지 저장 장치의 커버, 보호 역할을 하는 부품이고요. 피플웍스라는 회사를 통해서 최종적으로는 엘지에너지솔루션에 공급이 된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엘지엔솔로부터 신규 수주 프로젝트도 따내서 현재 또 개발 진행, 진행 중이라고 해요.
자, 그리고 엔드 플레이트 관련해서요. 수주 따낸 내역들이 적혀 있더라고요. 작년 시월에 중국 전기차 메이커인 휴먼 호리즌사의 수주를 따냈다고 하고요. 그리고 포드 사양 엔드 플레이트의 일정 수량도 또 추가적으로 수주를 따낸 것으로 보입니다. 포드가 물량이 늘어나면서 공급처를 좀 이원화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과정에서 세아메카닉스를 추가로 선정을 했다고 하네요. 그래서 앞으로 이 부분의 실적 향상이 기대되기는 합니다. 자, 다음 전기차 부품으로는 디씨 케이스와 배터리팩 부품 칠 종을 제작하고 판매하고 있는데요. 디씨 케이스는 직류 전환 변환 장치에 필요한 케이스고요. 주요 고객사는 엘지 마그나 이파워 트레인인데 최종적으로는 다임러에 공급이 된다고 하네요. 배터리 모듈을 탑재하기 위한 배터리팩 부품들은요, 엘지 에너지 솔루션에 공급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수소차 부품도 있습니다. 공기 차단 이동 밸브류 삼 종을 제작하는데 요건 현대 캐피코를 통해서 최종적으로 현대차 넥소에 공급이 되고 있습니다. 자, 보면요. 최종 고객사가 글로벌 기업들이죠. 엘지엔솔, 엘지전자, 뭐 현대차, 포드 등등등. 그래서 기술력은 어느 정도 입증이 된 기업이다 라고 느껴졌어요. 자, 제품별 매출 비중을 보면요. 아직은 전자 쪽 매출이 자동차 관련 부품 매출의 두 배 정도로 높아요. 티비 관련 부품 위주로 판매가 되고 있다는 건데 회사는 당연히 앞으로 이차전지, 전기차, 수소차 쪽에 집중을 하겠다고 밝히고 있죠. 자, 부품업체이기 때문에요. 재고자산 회전율을 좀 눈여겨볼 필요가 있는데요. 이 재고자산 회전율은 매출액 나누기 재고자산으로 계산이 되고요. 이 값이 높을수록 재고자산이 매출로 빠르게 이어지고 있음을 뜻합니다. 보시면 작년 삼 분기 기준 십육 점 팔 회, 업종 평균은 팔 점 팔 회, 거의 두 배 가까이 높죠. 그만큼 재고자산이 빠르게 회전을 하고 있다는 얘기니까 긍정적으로 판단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재고자산 회전일수는 재고자산이 어느 정도 이 기업의 재고로 머물러 있는지를 일수로 나타낸 수치거든요. 약 이십일 점 칠 일이면 한 달이 채 안 되죠. 그러니까 생산된 재고가 빠른 시일 내에 매출로 연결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네, 괜찮네요. 회사 자체로만 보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앞으로 전기차, 수소차 관련해서 조금 더 확장할 수 있다면 훨씬 좋고요. 그런데 이쪽을 노리고 있는 경쟁사들 당연히 있습니다. 세아메카닉스 측에서 제시한 대표 경쟁사로는 삼기, 디엘모터스, 엔에스씨가 있는데요. 이 중에 삼기를 조금 눈여겨볼 필요가 있어요.
세아메카닉스도 이차전지 엔드플레이트를 엘지엔솔에 공급을 한다고 했는데 삼 기도 마찬가지로 엘지엔솔이 최종 고객사거든요. 엔드플레이트의 직접적인 경쟁사죠. 특히 삼 기가 기술력, 품질, 고객 서비스 모두 우수한 평판을 가지고 있고 현대 기아차와 오랜 협력사이기도 하고요. 그 밖에 뭐 아우디, 폭스바겐 등등 글로벌 네트워크도 탄탄합니다. 그래서 치열한 경쟁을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어떤 산업이든 경쟁업체는 당연히 존재하기 마련이죠. 그래도 세아메카닉스는 상황이 좀 나은 게 전방산업인 전기차와 수소차 시장의 파이 자체가 커지고 있잖아요. 예, 관련된 부품도 당연히 예, 수요가 증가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경쟁이 심화되더라도 이런 큰 파이를 나눠 갖는 과정에서 같이 부품업체들도 같이 외형 성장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이 공구우먼과는 조금 다른 상황이다라고 할 수 있겠어요. 네, 넘어가서 위험 요인 하나만 좀 짚어보자면 원소재인 알루미늄 가격이 문제입니다. 최근 오 개년 알루미늄 가격을 나타내는 차트인데요. 최근 몇 년간 지속적인 가격 인상 흐름이 나타나고 있죠. 게다가 최근에 인플레이션과 전쟁 우려까지 겹치면서 원자재 가격이 천정부지로 치솟고 있잖아요. 알루미늄 가격 역시 최고치를 찍고 있고요. 그래서 앞으로도 이런 원재료 가격 폭등 현상이 계속된다면 당연히 비용 증가로 이어지고 그렇다면 수익성이 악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원재료 가격 인상을 제품 가격에 얼마나 전가할 수 있을까? 요거 투자 설명서에서 확인하려고 했는데 원재료 가격은 나와 있는데 제품 가격이 안 나와 있어서 제가 못 찾았어요. 아무튼 경쟁사가 있는 상황에서는 이게 쉽지 않을 거예요. 가격을 전가하는 게 제품에 단가 경쟁을 해야 할 테니까. 그래서 알루미늄 가격 영향 계속 체크해야겠습니다. 네, 넘어가서 실적 볼게요. 보시면 안정적이에요. 꾸준히 순이익을 시현하고 있고요. 하지만 보시면요. 매출액 성장률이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고만고만한 수준이에요. 엘지전자를 고객사로 두면서 티비 관련 부품의 매출이 안정적으로 일어난 것 같은데 이제는 추가적인 외형 성장이 꼭 필요한 시점이죠. 그래서 전기차와 수소차 쪽에 비중을 더 두려고 하는 거고요. 근데 우선 자동차 부문의 수주 잔고를 찾아보니까 작년 말 기준 이천백육십구 원이 쌓여있다고 하거든요. 연간 매출액의 지금 두 배 이상의 규모니까 이 수주 실적이 한 번에 잡히지는 않겠지만 뭐 이천이십이 년 자동차 부분의 매출 증가를 어느 정도는 기대할 수 있다는 게 조금 긍정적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앞에서 말했듯이 포드, 휴먼, 호리즌, 볼보의 이차전지 엔드플레이트 신규 수주도 확보를 했고요. 이십이 년부터 양산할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올해 이차전지 관련 매출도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신규 수주에 대한 자신감이 공모자금 사용 목적에도 나타나고 있어요.
공모 자금은 전부 수주잔고 증가에 따른 신규 설비 투자에 사용할 계획이더라고요. 신공장 건축, 뭐 신공장 신규 라인의 각종 기계들의 투자, 네. 그리고 스마트 팩토리를 준비 중이라 앞으로 추가 원가 절감이 가능할 것 같기도 합니다. 네, 넘어가서 재무 안정성 지표를 보시면 업종 평균 대비해서 모두 우수한 수치를 기록하고 있어요. 특히 이천이십 년에 단기 차입금을 모두 상환하면서 현재 거의 무차입 경영 상태고요. 부채 비율과 차입금 의존도 모두 평균 대비 매우 우수합니다. 자, 그럼 넘어가서 공모 관련 정보들 같이 체크할게요. 총 육백육십오만 주를 공모하고요. 공모가 밴드는 삼천오백 원에서 사천 원을 제시했습니다. 공모가 상단 기준 공모 금액은 약 이백육십육억 원, 시가총액은 약 천오십구억 원가량이 되겠습니다. 수요 예측은 오늘로써 끝났네요. 결과 이미 나왔을 텐데 우리는 십사 일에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청약은 십오 일부터 십육 일까지, 환불은 십팔 일, 이틀 소요되고요. 상장은 삼월 이십오 일로 예정이 되어 있네요. 청약은 신한금융투자에서 가능합니다. 세아메카닉스 미리 기사를 읽거나 공부를 해보신 분들은 구주매출 비중이 조금 높다는 것을 파악할 수 있었을 텐데요. 네, 구주매출 삼십삼 점 일 퍼센트로 진행이 됩니다. 공모로 유입되는 자금의 삼십삼 점 일 퍼센트는 기존 주주의 품으로 돌아가게 된다는 뜻이에요. 그럼 이번 공모 때 지분을 파는 기존 주주는 누구냐? 네, 케이브이오호 투자, 회사의 재무적 투자자입니다. 케이브이오호 투자는요, 케이스톤 파트너스라는 사모펀드 회사가 만든 펀드예요. 이번 상장을 통해 이 년 만에 투자금을 회수할 수 있게 되는 거고요. 이거 관련해서는 우리가 조금 히스토리를 알 필요가 있거든요. 보면 세아메카닉스의 이전 최대 주주는 김찬환 대표였어요. 근데 건강상의 문제로 회사 경영권을 에이치피케이와 케이스톤이 힘을 합친 이 컨소시엄에 넘기게 됩니다. 그때 김찬환 대표와 특수관계인의 보유지분 오만 삼천사십 주를요. 에이치피케이가 만 이천사백팔십 주, 케이브이오호 투자가 사만 오백육십 주 인수했어요. 그러면서 케이브이오호 투자가 최대 주주로 변경이 됐었죠. 아, 그리고 에이치피케이는요, 레이저 검사 가공 장비 제조사인데요. 디스플레이 패널과 휴대폰 카메라 모듈 장비를 엘지전자에 공급을 해왔어요. 세아메카닉스도 주요 고객사가 엘지전자고 티비 관련 부품들을 제작을 하니까요. 이런 어떤 시너지를 기대하면서 전략적인 투자를 진행했던 것 같아요. 자, 아무튼 그 뒤에 작년 오월 에이치피케이가 케이브이오호로부터 만 이천백육십팔 주를 추가로 양수했고요. 김찬환 대표의 남은 지분 구천삼백육십 주까지 모두 양수하면서 총 삼만 사천여덟 주를 보유한 최대 주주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최대 주주가 두 번 변경된 거예요. 뭐 근데 사모펀드가 최대 주주인 것보다는 전략적 투자가 목적이었던 에이치피케이가 최대 주주인 게 낫기는 하네요.
그 뒤에 백분의 일 액면 분할과 이백오십 퍼센트 무상증자가 실시가 되면서 각각 보유한 주식수가 이렇게 변경이 됐고요. 케이브이 오호 투자는 pre 아이피오, 상장 전 투자금 유치 때 일부 지분을 이미 양도했습니다. 이때 일부 투자금을 회수했겠죠. 그래서 현재는 지분 삼십삼 점 칠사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고요. 에이치피케이가 오십사 점 오공 퍼센트를 보유하면서 최대 주주 자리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정리하면 김찬환 대표의 건강 문제로 경영권이 케이스톤, 에이치피케이 컨소시엄에 넘어갔고요. 그 뒤 과정에서 최대 주주가 케이브이 오호 투자에서 에이치피케이로 변경이 됐어요. 케이브이 오호 투자는 사모펀드예요. 투자금 회수가 목적이죠. pre 아이피오에서 일부 지분을 정리하면서 차익 실현을 또 한 것으로 보이고요. 이번에 구주 매출로 추가적인 exit를 계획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들이 몇 가지 있죠. 일 번, 재무적 투자자의 구주 매출이라면 부정적으로만 볼 필요는 없지 않겠냐. 오히려 구주 매출을 통해 주식을 팔면 상장 이후에 overhang 이슈를 막을 수 있는 게 아니냐. 네, 맞는 말이에요. 맞는 말이기는 한데 구주 매출 규모가 아주 작지는 않아서 조금 아쉬운 건 사실입니다. 그리고 둘째, 재무적 투자자가 계속 exit하려는 흐름을 보이는데 이걸 좋게 볼 수 있을까? 네, pre 아이피오 때도 일부 팔고 이번에 구주 매출을 통해서 또 팔고 이제 남은 지분은 십구 점 오일 퍼센트 정도가 됩니다. 근데 어차피 투자금 회수가 목적인 사모펀드니까 어쩔 수 없는 것 같고요. 그냥 빨리 팔고 나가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남은 지분에 대해서는 육 개월, 일 년, 일 년 육 개월 보호예수가 걸려 있습니다. 예, 셋째, 최대 주주가 대표이사가 아닌 일반 법인인데 괜찮을까? 예, 경영 안정성에 대한 우려가 나올 수 있겠는데요. 에이치피케이가 시너지를 통해서 세아메카닉스 가치를 높이는 게 경영권 인수의 목적이었고 또 보유하고 있는 지분에 대해서 이 년 육 개월간 보호예수가 약속이 되어 있기 때문에요. 일정 기간 동안은 큰 뭐 경영권의 위협은 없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넘어가서 상장 직후에 유통 가능 주식수는 비율로 이십팔 점 칠공 퍼센트, 공모가 상단 기준으로 금액을 계산하면 삼백사억 원 되겠고요. 기존 주주 비율은 영 점 사팔 퍼센트로 거의 없는 편입니다. 기존 주주는 누구냐? 헤지펀드들이에요. 보유하고 있는 지분 전부 유통이 가능한데 뭐 크게 신경 쓸 정도의 물량이 아니니까 넘어가도 될 것 같네요. 그리고 미행사 주식 매수 선택권 삼십만 주가 있는데 행사 기간이 이십이 년 시월부터라서요. 상장 직후에 문제는 안 된다는 거 체크하시면 되겠네요.
넘어가서 공모가 산정 내역 보겠습니다. 비교 기업으로 신성 델타테크와 유니테크노 두 개 기업을 선정했는데요. 신성 델타테크는 이차전지, 자동차 부품을 다루기는 하지만 생활 가전 부품의 매출 비중이 더 높다는 거 확인하시고요. 유니테크노는 배터리 셀 케이스 쪽 비중이 팔십칠 퍼센트로 높습니다. 최근에 삼성 에스디아이에 배터리 셀 케이스를 납품하게 됐다는 소식에 주목을 받은 적도 있고요. 아무튼 이 중에서 알루미늄 다이캐스팅 공법을 적용하는 회사는 없다는 게 조금 아쉬워요. 앞에서 대표 경쟁사 중에 삼 기가 있었잖아요. 왜 삼 기가 비교 기업에서 빠졌냐? 이십일 년 삼 분기 순이익 기준으로 퍼를 계산했을 때 퍼가 십오 배 미만이라서 탈락했다고 합니다. 예, 우선 비교 기업들의 최근 네 개 분기 합산 순이익을 기준으로 평균 퍼를 계산하니까 이십이 점 이일 배가 나왔고요. 이때 영화테크는 칠십이 배, 삼 기는 육십일 배라서 제외됐어요. 너무 높아서. 그리고 이십일 년 삼 분기 누적 순이익을 기준으로 평균 퍼를 계산하면 이십일 점 팔삼 배. 큰 차이는 없죠. 최근 네 개 분기 합산과. 이때 보시면 삼 기의 퍼가 십이 점 영구 배로 갑자기 낮아졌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과연 퍼가 십오 배 미만이라고 해서 제외하는 게 맞을까요? 저는 이게 제외할 정도의 퍼는 아니었다고 봅니다. 사업 구조도 삼 기하고 가장 유사하고요. 어쨌든 우선 주당 평가가액 회사 측이 제시한 대로 계산을 해보죠. 삼 분기 연환산과 최근 네 개 분기 합산 순이익의 평균 육십일억 원을 적용 순이익으로 적용을 했고요. 여기에 피이알 이십일 점 팔오 배를 곱해서 평가시가총액 천삼백삼십육억 원을 계산했습니다. 적용 주식수로 나누어서 주당 평가가액 오천 원을 계산했고요. 할인율은 삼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를 적용했네요. 공모가 상단과 하단 기준 모두 할인율이 뭐 높지는 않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요, 이십일 년 삼 분기 연환산 순이익을 기준으로 해서 valuation을 한번 해볼게요. 삼 기까지 포함시켰어요. 그러면 세아메카닉스의 피이알은 십사 점 칠일 배, 신성 델타테크는 십사 배, 유니테크노는 이십칠 점 이이 배, 뭐 삼 기는 십 점 사삼 배로 계산이 됩니다. 유니테크노가 혼자 피이알이 조금 높은데 앞에서 얘기했듯이 이 친구는 배터리 셀 케이스의 매출 비중이 팔십칠 퍼센트로 매우 높아요. 진짜 이차전지 관련주인 거죠. 그리고 신성 델타테크는 생활가전, 유아용 전동차 이런 부분의 매출 비중이 조금 더 높았고요. 삼 기는 흑자 전환에 성공한 지 얼마 안 돼서인지 인지도는 있는데 피이알이 낮습니다. 알루미늄 다이캐스팅 업체에 대한 평가가 낮다고 볼 수도 있는 거고요. 그러면 냉정히 따져봤을 때 세아메카닉스도 현재는 엘지전자향, 티비 부품 쪽 매출 비중이 매우 높아요. 그렇다면 열네 배가 넘는 피이알은 비교기업 대비해서 매력적이지 않다는 거죠. 앞으로 전기차, 수소차 관련주로서의 성장 기대감을 얼마나 미리 반영해 줄 수 있느냐, 요 문제인 것 같습니다.
예, 그래도 최종적으로 쭉 내용을 정리해보자면 공구 음원 대비해서는 훨씬 매력적이고요. 현재로서 완벽히 뭐 이차전지 전기차 관련주라고 하기에는 조금 그렇지만 수주 상황이나 여러 측면을 살펴봤을 때 앞으로 기대되는 부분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모가도 현 시점에서 그렇게 매력적인 수준은 아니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지만 미래 기대치를 얼마나 선 반영해 줄 수 있을지 이에 대한 기관들의 평가가 궁금하고요. 우선 절대적인 공모가 수준이 오천 원이 채 안 되기 때문에 부담은 없습니다. 예, 재무적 투자자의 구주매출 관련해서는 아쉽기는 하지만 부정적으로 볼 수만은 없다. 예, 오버행 이슈 해소 측면에서요. 그래서 종합적으로 볼 때 완전히 매력적인 공모주라고 하기에는 어렵지만 그래도 중박 이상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배정 물량과 청약 한도 보고 마칠게요. 총 백육십이만 이천오백 주가 배정됐고요. 균등 물량은 팔십일만 천이백오십 주가 되겠네요. 청약 수수료 없습니다. 부담 없이 균등 참여 가능하겠어요. 자, 물량이요. 다른 공모주 대비해서 조금 많다. 균등만 참여해도 좀 받을 수 있겠는데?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주당 단가가 사천 원, 매우 낮다는 것을 고려해야 합니다. 그러면 사실 그렇게 크게 메리트가 없을 수 있어요. 청약 한도 온라인 청약 시 이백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신한금융투자요. 십일만 주까지 청약 가능하고요. 증거금으로 이억 이천만 원 되겠습니다. 공모가 상단 기준으로요. 아, 그리고 꼭 체크하셔야 되는 거, 최소 청약 수량이 백 주입니다. 공모가 상단 기준 이십만 원이 필요해요. 열 주 아니고 백 주라는 거 꼭 확인하시고요. 십사 일에 수요예측 결과가 나오면 저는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